안 들어오죠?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피엠의 리스토레이. 이 영어 좀 되네요. 리스토레이. 자, 이거를 조금 붓는 거와 조금 많이 부었을 때를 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조금만 붓겠습니다. 요 양은, 양은 눈곱만큼만 붓겠습니다. 자, 요만큼만 부어갖고 제가 싹 흔들어 보겠습니다.
오,
자, 오늘 누구 생일입니까? 없습니까? 네, Happy birthday to you 한번 합시다. Happy birthday to you. 자, 제가 눈곱만큼 넣는다 그랬습니다. 제 눈곱이 얼마나 되는지는 아무도 모를 거예요. 자, 그래서 눈곱 세 배, 눈곱 세 배를 넣습니다.
훨씬 밝아졌어요.
눈곱 세 배를 넣는데 이렇게 돌아갔어요.
왜 그러는 거예요?
예, 이번에는 음, 한 포를 그냥 아낌없이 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
눈곱 열 배.
전부 다. 자, 아낌없이 털어놨습니다.
와, 더 밝아져.
오늘 뭐 생일이 지난 사람이든 앞으로 생일이 다가올 사람이든 오늘 미리 그 다 이렇게 어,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축복합니다. <laughs> 자, 이게 사람 몸속으로 들어가면 우리 몸의 모든 자율신경 기능들은 다 생체, 에너지, 전기작용을 눈에 안 보이는 작용을 다 서로서로 연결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이 다 이렇게 알아서 돌아가는 거거든요. 이 몸속에 들어가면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요런 효과를 내는데 이미 미네랄들이 많이 바닥이었던 사람들.